오늘도 값없이 베풀어 주시는 주님의 끝없는 은혜를 누리며 승리하는 꿈미래 모든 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지금 가나안 땅 앞에 와 있는 것은 주님의 은혜입니다. 또 주님이 그 조상들에게 약속해 주신 그 약속을 이루고 계신 거지요. 인간은 한계적인 인식 능력으로 인해서 주님을 있는 그대로 다 알 수가 없습니다. 다 알 수 없으니 이해할 수도 없지요. 둥근 지구가 너무 커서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곳이 평평하게 그렇게 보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초월자이시며 절대자이신 주님은 우리가 느끼기에 일부 혹은 일면만 보일 뿐인 거죠. 따라서 주님에 대해서 우리가 함부로 이야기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중에 어느 누구도 주님에 대해서 다 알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우리가 아는 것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에 대해서 어느 일부분 우리가 경험하고 우리가 만나고 또 우리가 느낀 그 부분뿐인 거지요. 주님에 대한 우리의 어떤 표현도 그분의 아주 작은 부분만을 우리가 알 수 있고 또 나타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에 대해 말할 때에요, 정반대의 개념을 가지고 주님에 대해서 고백하지요. 주님은 정의의 주님이시지만 또 사랑의 주님이십니다. 주님은 심판자인 동시에 또한 구원자이시지요. 주님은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초월자인 동시에 우리의 보이지 않는 내면까지도 다 살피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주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시고 하실 수 있으시지만 가장 약한 자, 낮은 자와 함께 하십니다. 주님은 은혜와 자비가 가득 차 있지만 또한 질투하시는 분이에요. 주님은 지엄하신 심판, 심판자이시지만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자신의 아들까지 기꺼이 내어주신 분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표현하는 까닭은요, 우리가 주님에 대해서 다 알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이고요. 또 주님은 우리가 상상하거나 또 추정하는 것을 넘어서 계시는 분이다 라고 하는 인정이지요. 우리로서는 주님을 다 이해할 수 없고 또 주님을 다 표현할 수도 없습니다. 주님은 그렇게 완전하신 분이에요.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 우리를 바른 길로 이끄시지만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책임을 물으시는 분. 공의와 정의의 주님이셔서 잘못한 것을 심판하셔야 하지만 사랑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우리가 믿고 따르는 분이지요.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삶의 상황과 형편이 어떠하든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고 끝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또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것이 주님의 사랑과 은혜임을 알고 겸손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주님께서 허락해 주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따라가고, 또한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과 구원의 은혜를 누릴 뿐만 아니라 전해서 주님께 기쁨을 드리는 꿈미래 모든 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